에베소서 5장 17절의 말씀 다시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우리 하나님의 성도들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신앙한다고 합니다. 신앙한다고 하는 것은 그분을 믿고 따르고 그분의 뜻을 행한다는 겁니다. 직장인이 직장에서 회사의 뜻을 따르고 사장님의 뜻을 잘 따르게 되면 사랑을 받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승진하게 됩니다. 그리고 점점 승승장구하게 됩니다. 사장님의 뜻을 따르지 않고 회사의 방침에 맞지 않는 쪽으로 일을 하고 생활을 한다면 아마도 그 직장에서 도태될 것입니다. 아마 직장에서 나와야 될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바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직장인이 직장 안에서 성공하는 비결은 그 직장의 목표, 그 직장의 뜻, 그리고 사장님의 뜻을 잘 이해하고 그대로 실천할 때 축복을 받고 사랑을 받고 승진이 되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을 잘 따르고 이해하고 그 뜻을 행하게 되면 사랑받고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뜻, 이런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문제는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알 수 있는가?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가? 그런 거겠죠. 신명기 29장 29절에 보면 감추어진 것이 있고 나타난 것이 있다고 말합니다. 감추어진 것은 감추어진 그대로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알 수 없어요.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100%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감추어진 부분이 있어요. 그 부분은 우리가 알 수 없어요. 그러나 드러난 부분이 있어요. 나타난 부분이 있어요. 그 부분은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하나님의 뜻 중에 나타난 부분, 그 부분을 어떻게 알 수 있는가? 그 하나님의 뜻이 나타난 그것이 무엇일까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어느 날 예수님에게 이렇게 요청을 했습니다. 예수님, 하늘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십시오. 하나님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예수님이 황당해하면서 너희가 나를 보았거늘 어찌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본 것이나 마찬가지인데 어떻게 나보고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말씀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본 사람은 아버지를 본 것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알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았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아버지를 알고 아버지를 본 자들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분의 뜻을 보여주시고 그분의 생각을 나타내시고 그분이 무엇을 원하는지를 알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잘 보면 돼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신 것을 잘 들으면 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내가 말하는 것은 내 뜻대로 말하는 것이 아니다. 아버지의 뜻대로 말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들은 예수님 스스로 지어내서 하신 말씀이 아니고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것들을 나타내 주시고 보여주신 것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나타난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잘 이해하고 그 뜻을 따르는 것은 우리 신앙인에게 무척 중요한 일입니다. 그것이 신앙인으로서 성공할 수 있는 길이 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5장 17절 말씀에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하나님의 뜻을 알고 행하는 자는 지혜로운 자요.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고 행하지 못하는 사람은 어리석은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5절에 보니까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혜 있는 자와 지혜 없는 자의 구분은 무엇으로 이루어지는 겁니까? 하나님의 뜻을 알고 행하는 자는 지혜 있는 자요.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고 행하지 못하는 사람은 지혜 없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지혜 있다 없다의 기준이 다르겠죠. 어쩌면 자기 자신이 기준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자기가 생각한 바대로 살면 지혜 있는 거고 자기가 생각한 바대로 행하지 않으면 지혜 없는 거다. 이렇게 구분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겠죠. 자기 자신이 기준이 되는 사람도 있겠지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사람들은 지혜 있다 없다의 기준이 바로 하나님의 뜻을 알고 행하느냐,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고 행하지 않느냐, 여기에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나타내 보이셨습니다. 그게 어디에 나와 있습니까? 바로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약의 선지자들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셨고, 모세를 통해서도 십계명과 계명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셨고, 구약의 많은 선지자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게 해주셨습니다. 그 시간이 한참 흐른 후에 우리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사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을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해주신 그런 분이 되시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그분께서 말씀하신 것, 그리고 선지자들을 통해서 보여주신 하나님의 모든 뜻이 구약 성경에 또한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신구약 66권은 바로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뜻이 성경 곳곳에 나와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직접적으로 말한 구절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라고 이렇게 직접적으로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말씀한 것도 있어요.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말씀하지 않았지만 성경에 나타난 모든 것은 바로 하나님의 뜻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뜻, 그리고 또 모든 선지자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뜻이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날마다 성경을 읽고 그 성경 속에 나타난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행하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뜻, 그걸 한순간에 한 번에 다 파악하고 이해할 수는 없겠죠. 그래서 오늘은 한 가지만, 에베소서 1장에 나타난 하나님의 뜻 한 가지만 오늘 소개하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 신령한 복을 우리가 받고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복받기를 원하십니다. 이 복은 창세전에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예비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 1장 4절에 보면은 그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바로 1장 4절에 보니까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이 복을 마련하셨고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우리가 그 복을 누리도록 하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복이 무엇이냐? 물질일까요?
출세하는 걸까요? 아니면 우리가 이 땅에서 권세를 누리는 걸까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뜻, 복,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신 복, 그 복을 우리가 받고 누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데 그게 바로 5절 끝부분에 나와 있습니다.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는 것을 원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근데 그냥 아들이 아니에요. 어떤 아들이냐? 4절에 보니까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거룩하고 흠이 없는 온전한 아들이 되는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이것을 누리는 자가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우리 인간들 다 죄가 많고 허물이 많고 실수가 많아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사 십자가에서 죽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속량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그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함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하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사람의 뜻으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서 난 자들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접하는 자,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 하나님의 자녀로서 거룩하고 흠이 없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뜻을 항상 우리 마음에 간직하시고 이 뜻을 우리 마음속에 늘 기억하면서 우리 삶의 중심으로 삼는 자는 복된 자가 되는 것이요, 이런 사람은 이 세상에서 지혜 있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복 있는 사람, 지혜 있는 사람으로 살아가시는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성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